다음 전화 받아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네, 저기 농심이고요.
네.
37만 원에 매수했고 25%예요.
37만 원이요?
네.
저 오늘 그 아침에 농심 라면 먹고 왔거든요.
아, 네.
아, 제가 라면 먹었는데도 주가가 안 올라가나 모르겠네요. 많이 먹는데도.
아, 왜 계속 지금 하락을 하고 있어서요.
네.
예, 지금 이렇게 매수를 이렇게 해가지고 물타기를 해도 되는 건지.
아, 오늘 아침에 농심 라면 드셨어요?
아니요.
그러면 물타기 하지 마세요.
<laughs>
정성이 없네요.
아,
지금 이런 자리에 사가지고 무슨 수익을 보겠다고 그래요.
네, 계속 떨어지니까.
예, 이런 자리에 사가지고 정말 수익 보고 싶다면 집에 농심 한 박스씩 사놓고 매일매일 라면 드셔야 돼요. 주변의 사람들한테 야, 라면은 농심 먹어.
아, 네.
야, 라면은 농심 먹어 하고 여기저기 알려주고 매출 많이 올려줘야 이게 주가가 올라갈 거 아니에요. 그죠?
네.
이렇게 비싸게 사놓고 아무런 정성도 없으면 안 되죠. 저는 오늘 아침에 농심 라면 먹고 왔는데 주주도 아닌데. <laughs> 예.
네. 농심만 생각하면 지금 잠이 안 와요.
그러니까요. 이렇게 비싸게 사면은 잠도 안 오고 건강도 안 좋아지고 내 재산도 줄고 좋은 게 하나도 없어요. 문현진한테 혼나고 하나도 좋은 게 없어요. 아시겠죠?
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걸 이제 방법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전화 끊으면은 마트에 가서 농심 일단 하나 사세요.
네.
<laughs> 장난이지만은. 그 정도로 절실하셔야 되는 거고 일단 너무 주가가 높고 비중이 좀 많으신 편이네요.
네. 네. 네, 네.
일단 지금 상황에서는 30만 원대 있잖아요.
네.
네, 30만 원대 밑으로 내려갈 수 있거든요.
아, 네.
네, 그러면 한 27만 원 선 정도까지 밀릴 수 있는데 저 정도까지 밀리면 추가 매수하기 좋아요.
네. 아, 네.
예, 이미 고점에 물렸기 때문에 떨어지는 거 무서워하지 마세요.
그때 추가 매수. 네. 아, 네, 네.
아시겠죠?
네.
네, 이미 고점이기 때문에 떨어지는 거 무서워하지 마시고 어차피 이렇게 된 거 끝까지 가보자.
네. 네.
다 따라해보세요. 끝까지 가보자.
네.
한번 해보세요. 끝까지 가보자.
끝까지 가보자.
네, 끝까지 가보는 거예요. 얘가 막 박살이 나가지고 상폐가 되지 않으니까. 예, 끝까지 어디까지 내려가는가 한번 보자 해서 30만 원 이하에서 27만 원 사이쯤까지 빠지면 추가 매수하기 진짜 좋은 자리거든요.
네. 네. 아, 네, 네, 네.
그때 추가 매수하기 좋다라는 말은 이걸 보고 계신 다른 시청자들은 신규 매수하기 좋은 자리인 거예요.
네. 네.
시청자님 물려서 고생하는데 남들은 싸게 사서 수익 볼 수 있다는 거죠.
아, 네. 네.
앞으로 주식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시겠죠? 상담 보고 있다가 야, 저 자리는 남이 물렸구나 하면 내가 싸게 사야지 하는 게 맞는 거예요.
네, 네. 네, 네.
절대로 이렇게 비싸게 사지 마시고 지금은 30만 원 이하로 빠지면은 다시 한번 연락을 주세요.
네. 아, 네. 아, 네, 네, 네.
지금 제 생각에 이거는 오늘도 저점 무너뜨리고 내려가고 있잖아요.
네.
30만 원 깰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려와서 한 27만 원 선 정도쯤 되면은 다시 한번 전화 문의를 주시고 그때 제가 추가 매수 가능한지 봐드릴 테니까 농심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기업이에요.
아, 네. 네. 예, 예. 네, 네.
네. 저도 좋아하는데, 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상품을 많이 이용하거든요. 그래서 올라갈 수 있다라고 믿고 있으니까 일단 27만 원 내려오면 추가 매수해서 다음 상승 때 탈출 한번 해봅시다.
네. 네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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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농심 미워하지 마시고.
네.
<laughs> 예, 아시겠죠?
<laughs> 네. 네네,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27만 원 갖고 와서 전화 주세요.
예, 예, 예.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